안 먹는 게 나을 수 있어.
다시 고의 접을까?
이거 가방 좀 주워라. 가방 차도 돼?
아휴,
동명사 보자.
선생님 죄송한데 이거는
아니, 어떻게 깐 거야?
아, 나 가위 줄까?
아,
사탕 안 먹어봤니? 일진들이구나.
아, 내가 받을 일이 있어야 먹죠.
<laughs> 슬퍼.
여기. 아, 이것도 안 까져.
잘 까봐. 여기도 잘라.
아,
여기
똑같아.
왜 못 쓰는 거야? 이렇게 쉽게 뜯어졌어.
어, thank you.
아우 시끄러워.
네.
몇 페이지냐?
음.
사십팔이요.
사십팔이요.
사십팔?
네.
고마워. 동명사는 뭐 어려울 게 있나? 뭐 동명사 간단한데. 한번 봅시다. 자, 보자. 칠판 봐라. 자, 자, 동명사라는 거 어떤 애들을 동명사냐면 동사 원형에 왜?
어, 뭔가 다른데요?
뭔가 다른데요? 이거 이대로
아씨, 레벨 이였다. 씨. 레벨 이를 꺼냈네. 아씨. 미안하다. 잠깐만.
예.
어쩐지 페이지가 이상하다 했어. 몇 페이지라고?
사십팔이요.
음, 고맙다, 야. 어차피 똑같이 동명사네. 비웃냐? 자, 보자. 자, 동명사는요, 말 그대로 동사 원형에 ing를 쓴 형태를 갖다가 우리는 동명사라고 해요. 그래서 동명사는 그냥 간단해. 동사 플러스 명사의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동사에 뭘 붙여서 ing를 붙여서 뭐처럼, 명사처럼 쓰이게끔 하는 것을 동명사라고 합니다. 이해가셨어요? 그래서 동명사는요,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요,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해요. 뭐라고요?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을 해요. 그래서 얘는 어디 자리 들어오냐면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에 나옵니다. 다 요 to부정사의 뭐하고 비슷해? 명사적 용법하고 비슷하지? 그치? 다만 to부정사 명사적 용법과 조금 차이가 있다면 얘는 어디 자리에도 나올 수 있냐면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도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셨죠? 자, 예문 한번 봅시다. Finding a free fi areas 있지? 자, finding에다 박스 쳐봐. Finding. 자, finding. Find가 뭔 뜻이야, 얘들아?
찾다.
찾다라는 동사지? 근데 뒤에다가 뭐 붙였어? ing 붙여서 해석 어떻게 하지? 찾는 것이라고 해서 지금 주어 자리에 나온 거지. 뭐야? 무료 와이파이 지역을 찾는 것은 is easy these days. 요즘에 쉽습니다. 라는 뜻이지? 그래서 이때 finding이 주어 자리에 나왔다라는 거. 근데 is에다 동그라미 쳐요. is에다 동그라미 쳐요. 자, 동명사가 어디 자리에 나올 경우에, 주어 자리에 나올 경우에는 무조건 단수 취급을 합니다. 무슨 취급을 한다고요? 단수 취급.
단수.
그래서 이때 is 나왔어요? are가 나왔어요?
is.
이제.
is가 나왔다라는 거 조심하세요. 왜 is가 나와야 될까? 뭐뭐 하는 것을 셀 수 있어요? 없어요? 셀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단수 취급한다는 거 좀 알아두세요. 자, 두 번째 거 볼게요. The role of law, laws 있지? 뭐야? 법의 역할은 is입니다. 뭐 하는 것이에요? 사람들을 지키는 것이에요. Protect는 보호하다, 지키다라는 동사죠? 근데 ing 붙여서 지키는 것 해서 보어 자리에 나왔다라는 거. 자, 세 번째 거. Do you mind turning off the air conditioner? 너 내가 에어컨을 끄면 꺼려 할 거니? 라는 뜻이지? 자, mind가 동사로 쓰면 뭐뭇을 꺼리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뒤에 ing가 나와서 동명사로 쓰였다라는 거. 그 다음에 he was considering, 그는 고려 중이에요. Not moving to France. 프랑스로 이사하지 않는 것을요. 이때도 목적어로 쓰였는데, 자, 여기 밑줄 그어라. Not moving.
자, 동명사를 부정해 줄 때는 항상 동명사 앞에 not이나 never를 써줍니다. 아셨죠? 그리고 마지막, 이게 제일 중요하죠. 사용하세요. 너의 컵을요. 뭐 대신에? 종이컵 대신에. Instead of는 전치사죠. 그래서 뒤에 using이라는 ing가 나왔다. To use는 나올 수가 없다라는 거 형태만 조금 조의하시, 조심하시면 될 듯 합니다. 아셨어요?
네.
아셨어요?
네.
네, 좋습니다. 자, 음, 잠깐만. 음, 그러면 아래 문장 풀어봐. 일, 이, 삼, 사, 오. 하셨어요?
네.
다 했니?
잠깐만요.
응, 응, 알았어. 미안.
어, 뭐,
자, 됐어요? 자, 그럼 볼게요. 자, 자, 뭐 하는 것은? 책을 읽는 것은 뭐 한다? 증가시켜요. 뭐를? 당신의 지식을. 자, 책을 읽는 것이 주어지. 읽다가 영어로 뭐야?
read지. 여기다 뭘 붙이면 돼?
안,
reading books. 책을 읽는 것을 증가시켜요. increase 써주면 되는데 문제는 앞에 주어가 동명사지? 동명사일 때 무슨 취급? 단수 취급과 increases 하고 뒤에 s를 붙여주시면 되겠죠?
안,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그는 아무 말도 없이 단지 조용히 걸었어요. 했지? 그는 단지 조용히 걸었어요. 아무 말도 없이. 그러니까 뭐야? Without 나왔어. 자, without 품사 뭐죠? 전치사야. 말하다 say인데 say 그대로 나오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래서 어떻게? saying anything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 거 누구는? 리사는 뭐 했어요? 여행했어요. 뭐를요? 뉴욕을요. 뭘 타고? 버스를 타고요. 뭐야? By 해주고 taking a bus 하면 되겠죠. 그쵸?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누구는? 나는 뭐 했어요? 포기했어요. 뭐 하는 것을? 그 소설을 읽는 것을. 포기했다면 과거야, 현재야?
가,
과거니까 어떻게 해주지? Gave up 해주고 읽는 것이니까 뭐야?
리딩,
Reading 하면 어떻게 되지? 뭐를 읽는 거야? 소설이니까 the novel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이해갔죠? 자, 그 아래 것도 볼게요. 의사의 역할은 이다. 뭐 하는 것? 다른 사람들의 생명을 구하는 것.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의사의 역할은 이해요. 구하는 것이니까 saving. 뭐야? 사람들의 생명이니까 people's live, 아, lives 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문제 풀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그 아래 것도 볼게요. 자, 어법상 올바른 것의 개수를 고르세요. 그랬지? 자, 그러면 여기서 틀린 것만 찾으면 되겠지? 틀린 거 뭐 틀렸죠? C번하고 이 번이 틀렸죠?
이거,
그럼 몇 개 맞았던 거야? 세 개 맞았어. 자, C번 왜 틀렸죠? 전치사 다음에 뭐 나온다고?
음,
ing고 read가 아니라 뭘로 바꿔야 돼요? reading 해주면 돼요.
리딩,
그래서 by ing는 아예 숙어로 외워버리세요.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 라는 숙어니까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번. 선생님이 분명히 말했죠. 동명사가 주어 자리에 나올 경우에는 무조건 무슨 취급한다고요? 단수 취급한다고. are가 아니라 is 해주시면 됩니다. 이응?
네,
이응 좋습니다. 자, 그 아래 것도 볼게요. 자, 주어진 문장에서 어법상 알맞지 않은 것을 고르세요. 했지? 자, 뭘까요?
이,
앱, 명령문이잖아. 먹으세요.
이,
음식을. After 뭐야? 전치사인데 wash라는 동사가 왔는데 그럼 어떻게 바꿔야 돼?
와시,
동명사니까 washing 해주면 되잖아. 그치? 그 다음 거 뭐야? 외국어를 마스터하는 것은 mastering이 주어지 지금. take가 뭐가 되는 거야? 동사야. 근데 take s 붙었어 안 붙었어? 안 붙었으니까 takes.
안,
이응?
네,
예, 오케이, 좋았어. 이게 동명사다. 동명사 어디 어디 자리 들어온다고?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 네 군데 들어온다.
전치사
동명사 부정해줄 때 어떻게 준다고? 동명사 앞에 not이나 never를 붙여준다. 동명사가 주어 자리에 나오면 무조건 무슨 취급한다고? 단수 취급한다고.
아이고야,
오케이. 자, 자주 쓰이는 동명사 표현 너무 좋아. 이거 다음 시간 daily. 너무 좋아. 다음 시간 daily. 이거 방법 없어.
아, 아,
다 외워. 왜?
너무 많잖아요.
더 내줘?
아니요.
아니요?
그럼 조용히 해. 자, 그 다음 그러면 하나씩 볼게요.
네.
그니까.
야, 생각을 해봐. 이렇게 많으면 나도 시험 문제를 많이 써야 되잖아. 나도 힘들지.
그러니까 선생님 안 되시면 되잖아요.
음, 보자. 첫 번째, spend 시간 돈 ing 뭐지?
맞다, 이 칼.
시간이나 돈을 ing 하는데 쓰다야. 근데 이때는요, 선생님이 적는 것도 적어. 같이 낼 거니까 어떻게?
음,
spend 대신에 뭐도 나오냐면요, waste 같은 애들도 나와요. spend, waste가 나오고 시간이나 돈 명사가 나오고 뒤에 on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on ing 하면은 시간이나 돈을 ing 하는데 쓰다라는 뜻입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그 다음 거 look forward to ing, 이것도 조심하셔야 돼요. 뭐뭐 하기를 기대하다라는 뜻이에요. 뭐라고요? 뭐뭐 하기를 기대하다. 이거 시험 문제 잘 나와. look forward to ing. 이때 to는 뭐야? 전치사 to여서 뒤에 ing가 나오는 거야. 근데 얘랑 의미가 똑같은 애 중에 뭐가 있냐면 expect라는 애가 있어요. 뭐가 있다고요? expect. 근데 이 expect는요, 뒤에 뭐가 나오냐면요, to부정사가 나와요. 뭐가 나온다고요? to부정사. 그래서 이거 형태 좀 주의하십시오. 아셨죠? 자, 이것도 조심하세요. 자, 이거 진짜 고등학교 때까지 나와. 알았지? 외워놔야 돼. 자, cannot help ing 하면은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뜻이에요. 아셨어요? 그래서 얘는 뭐하고 똑같냐면요, cannot help but 동사 원형이랑 똑같습니다. 뭐랑 똑같다고요? 동사 원형이랑 똑같다고요. 근데 얘 뭐하고 똑같냐면요, 또 have no choice but to do 뭐야? 이거랑도 똑같으니까 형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 것도 볼게요. Be good at ing 뭐야? 뭐뭇을 잘하다. 그럼 뭐뭇을 잘하는 거에 반대도 있겠지. 뭐뭇을 못하는 건 뭘까? Be poor at이라고 그래요. 뭐라고요? Be poor at ing 하면 뭐뭇을 못하다, 서툴다 라는 뜻이에요. 아셨죠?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Be busy ing 뭐야? 뭐뭐 하느라 바쁘다 라는 뜻이고요. 자, 요것도 중요해요. Be used to ing. 아, 이거는 진짜 노다지다. 자, 보자.
자, 이거는 이거 네 개 외워야 돼요. Used to 동사원형, be used to 동사원형, be used to ing, 그 다음에 얘 동의어로 be accustomed to ing까지 외우셔야 돼요. 아셨죠? 자, used to 부정사 뜻이 뭐죠? 뭐뭐 하곤 했다예요. 근데 used to 부정사랑 비슷하지만 앞에 be가 붙은 애들은요, 조금 해석이 달라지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다. Be used to ing는요, 뭐뭐 하는데 익숙해지다 라는 뜻으로 쓰이니까 형태를 좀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아셨죠? 자, 그 다음 것도 보자. Stop, keep 이것도 중요해. Prevent, 목적어, from ing 하면은요, 목적어가 ing 하는 것을 막다라는 뜻이에요. 아셨죠? 요것도 중요해. 시험에 잘 나오는 건 다 나오네. 자, have difficulty, trouble, hard time, ing 하면 뭐야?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thank you for ing 뭐뭐 해줘서 뭐, 아, 나 go ing는 알지? 뭐뭐 하라고 하다. 자, 이것도 주의하세요. devote oneself to ing 뭐뭐 하는데 헌신하다. 근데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건 어, devote가 뭐뭐에 헌신하다라는 뜻이야. 아니? 근데 얘가 뭐하고도 똑같냐면 contribute라는 단어하고도 똑같아. 근데 둘 다 얘는 뒤에 to를 갖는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건 이때 이 to가 전치사란 소리야. 그래서 뒤에 보통 명사나 ing가 나온다. 이건 고등학교 내신 때 많이 나오는 거야. 알았지? 그래서 이거 좀 주의하세요. 그러게 니네들하고 내신 할 일이 없겠네. 음. 어쩌다 보니까 이번에는 중학교 애들 내신이 한 명도 없다. 다 고등학교 이 학년 애들이네. 어. 왜, 왜 손을 흔드냐? 저 새끼 봐라. 너 아직 나를 모르나 본데 너 내가 특별히 강순호 씨한테 배치시켜주겠어.
와,
강순호 씨 누군지 모르지? 궁금하지? 알게 될 거야.
와,
우리 학원 이름이 왜 렉스캉이겠어?
죽었네, 씨.
누구겠니? 그러면 그 렉스캉. 음, 그래. <laughs> 자, 그 다음에 be worth ing 뭐뭐 할 만한 가치가 있다. on ing 뭐뭐 하자마자야. 근데 이거 조심해야 될 거. upon ing랑 똑같다. 알았지? upon ing랑 똑같아. 자, 자, 이건 뭐하고 똑같냐면 as soon as 주어 어, 또 주어 동사하고 똑같죠? 뭐뭐 하자마자. 자, feel like ing 뭐뭐 하고 싶다. be interested in 뭐뭐에 관심이 있다. 요 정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네.
다 암기하세요. 아셨죠? 여기서 더 내면 얘네들이 욕할 것 같으니까 여기까지만 할게. 자, 아래 거 풀어봐. 어, 오늘 진도 쭉쭉 나가야지.
음. 네?
네?
어? 오늘 진도 쭉쭉 나갈 거야.
와.
어, 숙제 개낼 거야. 이거 빨리 끝내버리고, 이거 너무 쉬운 것 같아. 이건 빨리 끝내버리고 그거 할 거야. 대치형 문법.
어.
그게 뭐예요?
저번 교재. 저번 교재.
아!
그 레벨 쓰리도 있어.
아, 진짜요?
어.
그게, 아,
할만해. 글씨 잘 쓴다.
악몽이야.
같이 가도
악몽이야?
네.
<laughs> 나 장난치고 싶은데 상처받을까봐 장난 안 칠게. 장난치고 싶은데 상처받을까 장난 안 칠게.
네, 하지 마세요.
어. 카메라 켜봐. 셀카 모드 해봐. <laughs>
진짜? 와. 아, 진짜.
예전 학원에서는 애들한테 선생님이 장난 많이 쳤거든. 애들 잠자고 있으면 자 가가지고 얼굴에 보드마카하고 낙서하고 막 그랬다.
네. 아니!
그러면 이제 애들 모르지. 집에 가서 알게 되는 거지. 엄마가 네 얼굴이 그게 뭐니? 모르겠지. 점쳐놨으니까.
그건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
뭘 너무해. 누가 잘해 그러니까?
아, 아, 작아지는 거예요?
음.
그러면 할만하죠.
음.
아까 잘 사람이 할 만한 거.
옛날에 숙제 안 해오면은 이마에다가 낙서했어. 노비 하고 이렇게. <laughs> 숙제 안 해오면 숙제 안 한 노비 이렇게 써놨는데.
와.
그래서 수업 끝날 때까지 못 지우게 학원, 학원에서 나갈 때까지. 그리고 지나가는 선생님들마다 한 대씩 때리지.
왜?
숙제 안 했냐? 그래서 옛날에는 이렇게 쓰는 게 귀찮은 거야. 도장도 있었어. 이만한 거. 빨간색 스탬프 탁 찍었어. 팡. 집에 있어.
아, 진짜요?
어, 진짜 있어. 거짓말 안 하고. 고등학교 애들 그렇게 했어.
음.
이마는 또 잘 지어지니까 목에다가.
오.
그래서 애들이 내 숙제는 다 해왔어.
아, 선생님 숙제만 다 해왔어요?
어, 내 숙제만 해오면 돼. 다 했어? 다 했어? 아직 안 한 친구들 있으니까 좀만 기다릴게요.
오케이.
부원장님하고 수업할 때가 좋았지?
네?
부원장님하고 수업할 때가 좋았지? 아주 그냥.
저희 원장님은 써본 적 없는데요.
부원장님.
아, 맞아요. 굉장히 좋았어요.
로이스텐. 그치, 그러니까.
진짜 좋았어요. 숙제가 너무 없어서 굉장히 좋았어요.
그 대신 다 데일리.
응. 없었잖아. 그래? 차라리 데일리를 어렵게 됩니다.
<laughs>
<laughs>
숙제도 많이 내주고 데일리도 어렵게 내주고.
악마.
<laughs> 알아.
굉장히 제대로.
언제는 나보고 센스가 넘치네 어쩌네 저쩌네 하더니 저 개구라쟁이야.
맞아요. 제가 엄마한테 제일 거짓말을 잘해요.
아주 자아성찰이 뛰어난 친구야.
음.
다 했니?
아니요.
음, 천천히 하세요. 니도 고등부 오면 나를 보게 되겠지?
아직 한참 남았어요.
존나 갈궈야지.
아직 이, 이 년이 남았어요.
그래, 그 안에 내가 간둘 수도 있겠다. 저 새끼 뭐하나? 그 새끼 바로 하는 것 같은데. 자, 보자. 자, 뭐뭐 하기를 기대하다니까 뭐야? He is 뭐야?
룩,
Looking forward to seeing 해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뭐뭐 하는데 시간을 보냈대요. 그녀는 보냈어요. 보냈다니까 spend야 spent야?
어떡해.
Spent. 보냈어요. 뭐를요? 많은 시간을요. Lots of time. 뭐 하는데요?
Looking at.
Looking at. 보는데. 뭘 보는데? 꽃을 보는데. 앤드류는 혼자 음식 먹는 거에 익숙해대요. 앤드류 is 익숙하다. Used to eating 해주면 되겠죠. 그쵸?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네.
다음 대화의 빈칸에 들어갈 말이 알맞은 것을 했지. 엄마! 이 캔 냄새 졸라 좋아요. 나는 뭐야? 그것을 맛보지 않을 수 없어요. 돼지 새끼. 자, 그럼 이때 뭐가 돼야 돼? Cannot help ing가 돼야겠지? 몇 번으로 줄어들어?
네.
사 번으로.
사 번.
자, 나는 뭐하다. 뭐야? 너의 생일을 위해서 이거를 굽느라가 바쁘다. 개새끼네. 엄마가 바빠갖고 이거 만들려고 하는데 그걸 처먹고 있어? 그럼 정답 몇 번이야? 사 번이 되는 거야. 알지? 선생님 요새 다이어트 하잖아.
힘들어.
네.
근데 오늘 쿠키 하나를 먹었거든?
네.
일 킬로그램 맞았어요.
아, 존맛인 거야 진짜. 진짜 개, 개 맛있는 거야 진짜. 아, 쩌는 거야 진짜. 너무 맛있는 거야.
네.
근데 오늘 그 선생님 막 말하잖아. 그거 맨날 한다 했잖아. 그거 이렇게 먹는 거 이렇게 사진 찍어서 보내주잖아.
네.
음, 맨날 일거수일투족으로 감시하시거든 우리 선생님이. 선생님 선생님이 있어. 바로 옆, 바로 옆, 바로 옆 옆 건물에 계시는데 아무튼 선생님이 선생님이 아침마다 몸무게 잰 걸 보내야 되고 먹는 거 사진 찍어서 보내야 돼. 이게 이 사람 귀신 같아. 그 몸무게를 보내잖아. 어제 뭐 먹었죠? 어제 뭐 먹었죠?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오늘도 선생님 이실직고 할게요. 또 뭐죠? <laughs> 쿠키가 저를 유혹했어요. <laughs> 또 개 혼났는데 아무튼 아, 계속 보자. 자, 몇몇 사람들은 뭐하는데 어려움을 겪는다. 어려움을 겪다 영어로 뭐지? Have trouble ing지. 뭐다? Have trouble. 통제하는 데가 영어로 뭐지?
컨트롤.
Controlling 하면 되겠지. Have trouble ing니까 controlling 뭐를? 그들의 스트레스를 their stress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이응.
네.
예.
어, 여기 뒤에 것까지 보면 니들 욕할까?
네.
네.
욕하겠지?
네.
네.
그래, 오늘은 여기 정도까지만 할게요. 누가 수업 끝났대? 똑같은 소리 하고 있어, 씨.
homework 가겠죠.
햄버거 가야지.
어, 자, 꺼내! 꺼내, 워크북!
역시.
자, 워크북 풀어서 개별적으로 갖고 와라.
네.
몇 페이지냐면, 워크북 삼십에서 삼십일.
삼십일.
하나 틀리면 한 대씩.
네. 예?
하나 틀리면 한 대씩. 왜? 아이고,
그걸로 때린다는 줄 알았어요.
저기 그 녹화 종료 버튼 좀 눌러라.
네?